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위해 일꾼들을 선택하고 그들에게 맞는 일을 분담시키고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성전을 세운다. 성전 앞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기둥도 세운다. 역대하 1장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 왕. 솔로몬은 왕위에 오른 다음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렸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자 하나님께서는 지혜는 물론 부의 재물과 영화까지도 주신다. 솔로몬은 군사적으로 강해지고 경제적으로 번성한다. 역대하 2장 성전 건축 준비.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위해 일꾼들을 선택하고 그들에게 맞는 일을 분담시키고 두로왕 후람에게 자재와 각종 기능을 가진 자들을 보내주도록 도움을 청한다. 역대하 3장 성전 건축 착공. 솔로몬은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성전을 세운다. 그곳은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셨던 곳이고 아브라함이 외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곳이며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었던 곳이다. 성전 앞에는 야긴저가 세우리라. 보아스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불리는 두 기둥을 세웠다.